네.
왼쪽 오른쪽을 잡고 위로 올릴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올릴 거예요.
네. 네.
올리면 빠지는데 얘는 여름에 많이 썼을 때 한 달에 한 번씩 물 청소.
네. 어, 네.
그리고 말리고 다시 끼시면 돼요.
네.
이렇게 꼭꼭꼭 눌리고 위로 올리면 빠져요.
네. 네.
꼭꼭꼭.
지금 다친 거예요, 사장님?
예, 다친, 다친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지금 시운전 중이고, 그리고 여기는 요 구멍은 요렇게 마무리 했어요.
네.
보온재로.
아이고.
그런데 요 뒤에는 제가 실리콘 처리를 해드렸고요.
아유, 저렇게 빠지게 나, 나가게요?
아, 물은, 물은 저렇게 최선을 다해서 머리가, 머리가 써서 앞쪽으로 빠지니까 이렇게 들어올 일은 거의 없지 싶어요.
네.
일단 뒤에는 실리콘 처리 해드렸어요.
네, 네. 네.
예.
네.
예. 그리고 자, 일단 닫고 이제 자, 앵글은 그대로 썼지만 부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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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속 새 걸로 다 바꿨어요.
네. 네.
아까 간격이 안에 있었는데 뒤쪽으로 밀었고요.
네.
여기 아까 안전벨트 매고 작업하는 그 비용까지 모두 포함해서 오만 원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시운전 끝나고 제가 리모콘 설명드릴 건데요.
네.
자, 삼 분 있으면 끝나겠네요. <laughs> 일단 일 등급을 사시면은 에너지 효율이라든지 전기료가 대폭 줄어들겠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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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그런 건가요?
여름에, 예, 여름에 여기 적혀 있어요.
네. 네.
아, 아까 일 등급 어디 있나. 여기 보면요. 잠깐만, 사진 찍어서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아,
어구.
여기 보면은 일 등급인데 하루 여덟 시간 기준으로, 여덟 시간 기준으로 한 달을 썼을 때 만 구천 원 나온다는 얘기.
네. 네. 네.
한 달을 썼을 때.
네.
예. 자, 우리 리모콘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두 장이 있고요. 우리 리모콘은 건전지 타입이고요.
네. 네.
무언가를 눌렀는데 안 되면은 건전지 교체하시면 되겠죠?
네.
자, 리모콘은 이렇게 생겼으니까 나중에 천천히 이걸 한번 읽어보시고, 자, 전원 버튼을 눌렀더니 무풍 벽걸이 냉방 십팔 도라고 되어 있고요.
네.
리모콘에. 자, 우리 실내 온도 좀 볼까요? 실내 온도 십칠 도라고 되어 있어요. 예, 걔, 걔가 이제 표시되는 게, 에어컨에 표시되는 게 실내 온도예요.
네. 네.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십칠 도지만 여름에 쓰게 되면은 처음에 누르면은 삼십 도가 될 수도 있겠죠. 그죠? 자, 이제 온도를 올리고, 요거 보세요. 예, 온도를 올리고 리모컨에서 온도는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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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위아래, 위아래 하시면 되고요.
아, 아, 네. 네.
풍량 바람 세기잖아요. 역시 위, 사 단, 오 단이 맥스네요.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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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래 하시면 돼요. 자, 모두 한번 눌러볼게요. 냉방에서 제습할 수 있고요. 여름철 장마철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한 번 더 눌렀더니 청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이 모델은 공기청정기 역할을 백 퍼센트 하는 건 아니에요. 청정을 누르면 송풍만 나옵니다.
자, 한 번 더 눌렀더니 난방이라고 되어 있는데 난방 안 됩니다. 리모콘 만드는 회사에서 같이 만들어서 그렇고요. 한 번 더 눌렀더니 에이아이 쾌적이라고 되어 있어요. 요거는 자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가 실내 온도에 따라서 냉방, 제습, 뭐 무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지가 자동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눌렀더니 다시 냉방이고요. 모드를 눌러서 무언가를 아까 찾아도 되지만 몇 가지는 나와 있어요. 자, 에이아이 자동 나와 있죠. 그죠? 쾌적. 그 다음에 제습 나와 있고, 바람세기 최대풍은 요걸 계속 올리는 거나 max 하는 거나 똑같고요. 이제 무풍이라는 걸 눌러볼게요. 무풍. 자, 무풍을 눌렀더니 바람문이 닫히죠.
네.
닫히는 저 작은 구멍들, 마이크로 홀 사이로 바람이 나오는데 언제 사용하시느냐?
음.
밤에 열대야 때, 우리가 주무실 때, 이럴 때 사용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생활하기 제일 좋은 온도가 이십사에서 이십육 도예요.
음.
따라서 삼십 도 때 무풍하지 마시고 방안을 거실을 이렇게 시원하게 이십사, 이십오 도로 주무시기 전까지 시원하게 해놓고 나서 주무시기 전에 무풍. 그러면 아침까지 온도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새벽에서 더워서 깨고 추워서 깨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자, 아침이 되면 이제 무풍을 누르든지 다시 전원을 누르면 되는데, 끄면 되는데, 무풍을 눌렀더니 다시 냉방으로 바뀌었고요. 자, 요 부가 기능 확인에는 자동 건조 청소 기능이 이미 들어가 있어요. 이미. 그리고 상하바람 왔다 갔다 좌우바람 왔다 갔다 요걸 눌러서 조정 가능해요. 스윙이라는 글씨 표시로 보시고. 자, 마지막 끝으로 스마트 싱스라는 앱이 있어요. 스마트 싱스 연결하기. 삼성에서 스마트 싱스 앱을 연결하시면은 리모콘 없이도 얘하고 뭐 키고 끄고 외부에서도 키고 끄고가 가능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요 큐알 코드를 앞에 리모컨 저 여기다 갖다 대면은 연결돼요. 여기 큐알 코드를 바코드에 갖다 대면 연결됩니다.
아, 네.
네. 자, 일단 전기를 전원을 꺼볼게요. 자, 전원을 딱 껐더니 숫자 일이 나오고 바람문이 반만 열렸어요.
네.
예. 그 얘기는 지금 자동 건조를 하고 나서 지가 알아서 꺼진다는 얘기예요.
아.
예. 자, 여름에 많이 썼으니까 지가 냉기가 안에 많이 습도가 많이 있어요. 그거를 약 십 분 동안 지가 말리고 나서 십 분 뒤에 싹 꺼질 거니까 이러한 상황이 나오면 그냥 외출하시면 돼요. 십 분 뒤에 자동으로 꺼집니다. 자, 무조건 삼성 우리 에어컨, 무풍 에어컨은 이런 구멍들이 많아서 자동 건조 꼭 하셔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이 리모컨을 고객님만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다른 분이 또 사용할 수도 있잖아요. 어? 안 꺼진 줄 알고 또 끄고 또 끄고 하면은 건조가 해지가 돼요. 음, 그런데 만약에 고객님이 한번 꺼봤더니 어?
음.
건조가 해지가 됐다더라. 그러면은 또 설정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전원을 켠 상태에서 여기 보면은 건조 설정 해제가 있는데 부가 기능을, 요 부가 기능 있죠? 꾹 삼 초간 누르면은 또 자동 건조가 설정이 돼요. 그래서 혹여라도 다른 분이 모르고 이렇게 건조를 해지시켰더라도 우리 고객님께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아이, 별 말씀을요.
감사합니다.
네, 일반 건데 켰는데 여기 부가 기능을 누를 거예요.
네. 네.
꾹 삼 초간 누를 거예요. 하나, 둘, 셋.
음. 아, 한 번도 안 써도 안 되는 건가?
그런데 아니요, 돼요. 되는데 이게 작동을 하고 조금 오래 켜놓고 나서 해야 돼요.
음.
바로 꺼질 수도 있어요. 자, 됐어요. 자동 건조 됐어요.
아, 지금 자동 건조 된 거예요?
아, 아, 됐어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일단 이것만 세척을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음.
세척하시고 나면은 자동 건조 꼭 하시고 나면은 여러분들 깨끗한 상황에서 쓸 수 있어요.
네. 네.
건조 지금 건조를 있어요.
아, 건조 신 기능이 있구나.
내가 설정 막 해놨으니까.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부가 기능 확인을 꾹 삼 초간 누르면은 건조가 설정이 돼요.
네. 네.
그리고 나서 바로 끄지 마시고 조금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한번 꺼보시면은 아까와 같이 뭐 숫자 일이 나오고 바람문 반만 열려서 그렇게 딱 하면은 그게 건조가 된 거고, 그냥 바로 탁탁탁 친다 그러면 또 건조 기능이 설정이 안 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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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리모콘 보고 차근차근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리모컨만 찾으셔서 아까처럼.